안녕하세요. 오늘은 전광용 작가의 단편소설 꺼삐딴 리. 어, 이거 정말 중요하게 다뤄지는 작품이죠.
네, 맞아요. 특히 수능이나 내신 준비하는 분들이라면 아마 꼭 보게 될 텐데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 소설의 핵심 내용 그리고 줄거리를 중심으로 좀 깊이 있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이 작품이 단순히 한 인물의 이야기를 넘어서 그 시대 전체를 보여주거든요. 일제강점기부터 한국전쟁 이후까지요.
네, 격동의 한국 현대사를 그대로 담고 있죠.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주인공은 의사 이인국 박사.
네, 아주 실력 있는 외과 의사죠. 근데 이 인물이 참 뭐라고 해야 할까요? 시대의 변화에 정말 기민하게 적응해요.
그렇죠. 카멜레온처럼요. 지금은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 서울이 배경인데 이야기는 과거를 계속 오가면서 진행되죠.
맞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과거 회상을 통해 이인국이라는 인물이 어떻게 지금의 모습이 되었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구성을 취하고 있죠.
그게 이 인물의 기회주의적인 면모를 더 잘 보여주는 장치 같아요.
그렇죠. 그의 변절의 역사를 따라가 보는 건데요. 어, 시작은 역시 일제강점기죠. 아주 철저한 친일파였잖아요.
맞아요. 집에 국어 상용의 가, 그러니까 일본어만 쓰자는 거죠. 그 팻말까지 걸어놓고 자랑스러워했으니까요.
네, 그랬던 그가 해방이 되고 북쪽에 소련군이 딱 들어오면서 상황이 완전히 뒤바뀝니다.
아, 그때 친일 행적으로 감옥에 가게 되죠.
네, 근데 여기서 이인국의 진가가 뭐랄까 생존 본능이 발휘돼요. 좌절하는 게 아니라 감옥 안에서 러시아어 책을 우연히 얻어서 공부를 시작합니다.
대단하네요, 거기서도.
네, 그러다 결정적으로 소련군 장교 스텐코프였죠. 그 사람 혹 제거 수술에 성공하면서 인생 역전을 하죠.
하, 그때 얻은 별명이 바로 꺼삐딴 리.
맞습니다. 러시아어로 캡틴, 그러니까 최고라는 의미죠. 최고의 이 선생. 이걸 계기로 이번엔 친소련파로 싹 변신해요.
심지어 아들까지 모스크바로 유학 보내잖아요.
정말 놀라운 변신이죠.
그렇죠. 권력의 흐름을 읽고 거기에 맞춰서 자신을 완전히 바꾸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멈추지 않죠.
한국전쟁 후에 월남에서 서울에 자리 잡고 나서는 또 어떻게 변하나요?
음, 이번엔 미국의 영향력이 커지는 걸 보고 어, 재빨리 영어를 배우기 시작해요. 그리고 미국 대사관의 브라운 씨한테 접근하죠.
아, 그 고려청자 선물하는 장면 정말 인상 깊었어요.
네, 귀한 문화재를 선물로 바치면서까지 환심을 사려고 애쓰는 모습, 철저하게 친미파로 또 한 번 변신하는 겁니다.
정말 시대의 흐름에 따라 자기 이익을 위해서라면 뭐든 하는 인물이네요. 이런 변신 과정 외에 또 기억나는 에피소드가 있으신가요?
음, 과거에 독립운동하던 친구 춘석이 찾아왔을 때 치료를 거부했던 일이 있죠. 괜히 자기한테 불똥 튈까 봐요. 굉장히 이기적인 면모를 보여주죠.
아, 맞아요. 그것도 그렇고 소련군한테 회중시계 뺏겼다가 스텐코프 덕분에 돌려받는 장면도 있었고요.
네, 그 회중시계가 또 상징적인 의미가 있어요. 그가 어떻게 관계를 이용하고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지 보여주는 소품이거든요.
그렇군요.
딸 남이의 국제결혼 문제에 대한 태도 변화도 참 그렇죠.
네, 처음에는 흰둥이 사위는 안 된다면서 막 불쾌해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 사윗감이 미국 대사관하고 관련이 있다는 걸 알고 나서는
태도가 싹 바뀌죠. 오히려 미국과의 관계에 도움이 될 거라고 아주 실리적으로 판단하고 결혼을 허락합니다. 그의 가치관이 뭔지 정말 명확하게 보여주는 대목이에요. 자, 그럼 이 소설이 왜 이렇게 중요하게 다뤄지고 시험에도 자주 나올까요? 문학적인 특징이나 주제를 좀 짚어주시죠.
일단 시점이 중요해요. 삼 인칭 전지적 작가 시점인데 주로 이인국의 시각에서 서술되거든요.
아, 그래서 그의 내면 심리나 자기 합리화 과정이 잘 드러나는군요.
맞습니다. 독자는 그의 속마음을 들여다보면서 자연스럽게 비판적인 거리를 두게 돼요. 작가가 직접 나서서 막 비난하는 게 아니라 인물의 행동과 생각을 통해서 비판과 풍자가 이루어지죠. 아주 세련된 방식이에요.
과거 회상 방식도 그의 기회주의적인 면모를 설득력 있게 보여주는데 한몫하고요.
그렇죠. 결국 이 작품의 주제는 음, 격동의 역사 속에서 민족이나 국가 같은 거시적인 가치보다는 오직 개인의 생존과 영달만을 추구하는 기회주의적 지식인에 대한 날카로운 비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꺼삐딴 리라는 제목 자체가 반어적인 거네요. 최고의 의사라는 뜻이지만 실제로는 그의 삶의 방식을 비꼬는.
정확합니다. 바로 그거죠.
자, 정리를 좀 해보면요. 꺼삐딴 리는 이인국이라는 인물을 통해 혼란한 시대에 살아남기 위해 끊임없이 변신하는, 어찌 보면 처세술의 달인이지만 결국 기회주의자의 모습을 보여주는 작품이군요.
네, 그의 생존 방식은 정말 놀랍지만 동시에 그 과정에서 그가 버린 것들, 잃어버린 가치들을 생각하면 참 씁쓸함을 느끼게 되죠.
맞아요. 읽고 나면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과연 이인국 같은 인물은 과거에만 있었을까요?
아,
오늘날 우리 사회에는 또 어떤 모습의 꺼삐딴 이들이 있을지, 혹은 만약 여러분이 그런 극한의 상황에 놓인다면 어떤 선택을 할지 한번쯤 깊이 고민해 볼 만한 질문을 남기는 작품입니다.